1999년 바야흐로 가요계는 아이돌 그룹의 전성시대다. 하지만 곧 밀레니엄이 끝나면 남자 솔로 가수의 시대가 도래할 것이다. 오디션만 871일째. 그러나 나는 아직 왕자의 주인을 찾지 못했다.
나가.
다음 참가자 들어오실게요.
안녕하세요. 차은우라고 합니다. 자작곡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해봐라.
나를 동생으로만 그냥 그 정도로만 귀엽다고 하지만 이순 내게 여자야.
잠깐, 잠깐. 내가 왜 네 여자야? 이 정신 나간 소리하고 자빠졌네. 니는 기본적으로 연예인상이 아니야. 어? 나가! 오케이. 얼굴도 못생긴 게. 연예인은 뭐 아무나 하는 줄 아나. 야, 그 얼굴 못생긴 애도 좀 추려라.
다음 참가자 들어오실게요.
에이.
별빛이 내린다.
일 없다. 네 허리 숙일 일 없다고 임마. 너네 누군지 아니? 내 가요계 마이다스 장이수야.
나만 믿고 따라오라. 어? 너 월드스타로 키워줄게! 지금 이 눈물 기억하라. 알겠니? 가자. 새끼들 다 죽었어. 보여주는 거야!
Kicks. Drums. Bass. Kick, drum, bass. Kick, kick, drum, bass. Kick, drum, bass. Kick, kick, drum, bass. Yeah. Kick, drum, bass. Kick, kick, drum, bass. Kick, drum, bass. Kick, kick, drum, bass. Yeah. Kick, drum, bass. Bass, bass, bass. Oh my god. Kick, drum, bass. Kick, kick, drum, bass. Yeah. Kick, drum, bass. Kick, kick, drum, bass. Kick, drum, bass. Kick, kick.
됐다! 그만하라! 데뷔하자! 자신 있어! 언제입니까? 5초 후에! 5, 4, 3, 2! 이게 또 왔네!
당신 너무나 이쁜 당신, 항상 난 당신을 향해 행진. 언제 거꾸로 신을지 몰랐고 무시 그래도 너무 귀여운 당신의 텅 빈 머릿속에 꽂혀있는 밤의 연기. 아무 데서나 담배를 피는 용기, 아무 데서나 화장을 고치는 굳은 심지. 그러면서 남의 시선, 남의 이목, 남의 크고 작은 목소리 특히 신경 쓰는 당신. 좋지만 얄밉고 이쁘지만 열받게 군 당신은 새노리다. 남들이 다 뭐래도 나 당신만을 따라가리다. 당신은 나만의 모나리자, 곧 모든 걸 바꿔보리다. 전화기 내려놓으시고 겪어보십시오. 오늘 대전 뛸 준비 됐습니까? 모나리자 페넬로페 신내 정신 안전한 나 한순간에 세됐어. 당신은 아름다운 플러스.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나갔다가 너는 방금 장난 나 한순간에 세됐어. 당신은 아름다운 플러스. 3, 2, 1, go! 대전!